苏三、陆亲，哗啦哒啦，我喜欢看你那哟，呀大呀，就是我不认识你。
少来啊，都是我我心里心，少来开崩天莫开这就不行，你见我快，可没哈来，一个他说快快快。
잘 지내셨죠?
어, 아, 이거 멋지게 하고 왔네 오늘도.
예.
스타일이 좋아.
예, 또 선물 받은 거라서.
코리, 코리안 스타일 너무 좋다.
예, 감사합니다.
음.
저 여기 좀 앉아도 돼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삐삐 자리야.
예?
어, 삐삐 자리야. 너 뭐 인스타 하냐? 나 해시태그 하나 달고. 어.
네, 팔로우 안 는다고 좀 고민 많이 하시더라고.
어, 요즘 느려졌어 속도가.
예. 어?
어, 웬 배고파.
배고파요. 예.
밥 먹으러 가야지.
밥 먹으러 가요?
어.
근데 루치는 어디 있어요?
루치.
네.
네가 업고 있잖아.
어!
我是，我也那个中国是为数呀，我是说啊，
아, 언제 오셨어요? 아, 쓰, 써주신 거잖아요, 지금. 다 왔으니까 식사하러 가시죠. 가...
삐삐는 사무실 우선 지키고 있어봐. 음, 음. 누워있어, 누워있어. 편하게. 어, 날씨가 뭐 나쁘지 않네.
근데 밥 먹는데 이걸 왜 갖고 가요?
다 이유가 있지.
关系不会，我넌 왜 안 들어 不是？
어, 나는 원래 사장이잖아. 자, 여기 가자. 돈가스집 가자.
네.
음. 예, 우리 야퀴즈 온더 블럭.
네.
예, 오늘은 예, 첫 주자로 어, 우리 가츠 오모이의 예, 우리 사장님 모시고
네.
我不得水。
얘기를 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어, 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카초모이 이상하다. <laughs> 카초모이 돈가스 대표 셰프 임종률입니다.
와, 이리수, 배고파야 야 야，
아, 네. 드시크.
다른 돈가스에 비해서 굉장히 부드럽고, 예, 등심을 먹어도 굉장히 부드러워요.
예. 예.
혹시 비결이 있을까요?
아, 좋은 고기.
네.
뭐 돈가스라는 메뉴가 자체가 이렇게 양념이나 소스를 통해서 맛을 내는 음식이 아니다 보니까
네.
재료 자체가 좋아야 되겠죠. 좋은 고기를 씁니다.
야, 예.
좋은 고기를 쓰고 적정한 적당한 시기 이렇게 숙성을 시켜서 시간 동안 숙성을 시켜서 그 맛을 내고 있습니다.
네. 아.
나오니까 음식이.
哎呀，
자, 그러면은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게 등심입니까, 안심입니까?
등심입니다.
등심, 여기 가장 기본 아, 아, 메뉴죠.
哎呀，이거 등심이니까 안심해.
어.
걱정하지 말고.
어, 좋은 개그였어요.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심이니까 안심해.
어.
<laughs>
좋아하시네.
형님 너무 좋아. <laughs>
망도 있네. 야, 내, 야, 얘, 내 친구들이 좀 활동 안 하고.
아우 이런 등심. 주말과 목금, 목금토 저녁 여덟 시 방송 보러 오시면 좋습니다.
그니까요. 네.
아, 야,
네.
라고 이렇게 우리가 손님들에게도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몰라.
그니까요.
음. 자, 어, <clears throat> 못 맞추면은 못 맞추면은 이거 공짜로 먹을 거예요.
아,
그 정도 해야지 우리 약간 인건비.
근데 맞추면 저희가 백만 원을 드려요.
음.
어 진짜로.
왜?
예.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별로.
백 배를 벌어가시는 거예요. 자, 갑니다. 아이, 야퀴즈.
야,
오, 받아들였어.
아, 좋습니다.
갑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래퍼로서, 대형 힙합 레이블의 수장으로서 이자를 유혹할 때 혹시 돈가스 좋아하세요? 라고 하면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그냥 넘어온다고 막 호언장담한 래퍼가 있습니다. 자, 어, 세상에서 돈가스 싫어하는 여자는 한 명도 못 봤다고 하는 이 래퍼는 누굴까요?
자,
저, 아니 이게 문제라고 이게?
음, 예.
아 그래요? 아,
정답은
엠씨 해머?
엠씨 해머!
땡!
땡! 아, 맛있게 먹을게요.
만원 만원 빵이에요.
제가 사실 답을 몰라서가 아니라.
어, 먹어. 맛있죠?
예.
음, 이게 저희가 어, 밥, 밥을 먹는 방법입니다.
예.
이번에는 제가 좀 취미, 그 꽃과 관련된 자영업자분을 만나서
야, 배고파야.
예.
어, 배고파요.
나 못 먹었어야.
너무 먹었어요.
너 젓가락질 싸움냐?
어, 싸워버렸지요.
예.
하지만은 자, 꽃 냄새를 맡으면은 어, 먹고 싶은 이 식욕이 좀 사라지실 겁니다. 자, 여기입니다. 가보시죠.
아.
어, 여기입니다.
아, 여기.
어, 계세요. 예, 유퀴즈 온더블럭 짝퉁 야퀴즈 온더블럭.
예.
예, 오늘은 꽃집에 와봤습니다.
예.
왜 갑자기 퀴즈야?
예, 오늘 꽃집인데, 아, 어떻게, 예, 우리 사장님께서 대표님이시죠?
뽀뽀한 소리.
네.
예, 대표님께서 여기 꽃집 예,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오픈한 지 얼마 안 됐고요.
예.
예.
야, 그럼 잘 있을래야, 야.
예, 아니 월세, 예, 월, 이름이 어떻게 되죠?
잘 있을래, 잘 있어야.
무이무이고, 네.
무이무.
음.
저희가 여기 왔습니다. 여기가 김태환 씨, 그 여기가 루친, 그리고 제가 어, 야생마라고 하는데 그 각자의 그 이미지에 맞는 꽃을 한번 갑자기 하지 그러면은 미리
갑자기요?
꽃을.
알려줘라. 이분은 이 꽃이 어울, 이 꽃을 상상이 됩니다.
네.
이런 거 한번 볼까요, 대표님?
아, 뭔가 해바라기.
해바라기. 아, 해바라기를 뽑은 이유는?
노랑 티를 입고 계셔서.
아, 정말 단순하네요.
야, 잘 있을래고야.
아, 이번에 좀 고민을 좀 하고 시간을 드려야 되나?
네.
야,
어,
네.
넥타이 포인트야.
약간 에키녹스라고, 에키녹스라고 좀 무섭게 생긴 꽃이 있어요.
에키모스, 에키노스. 무서웠고 가시가 가시가 많.
야, 잘 있을래야.
가시가 많아요. 뭐 그런 거예요.
네, 가시가 뾰족뾰족.
내가 딱 알지.
네,
음.
센스가 있잖아.
음.
오케이, 에키녹스.
자, 여기
네.
예, 저는 여기 여기 또 여기 엠씨고 좀 신경을 써서 하세요.
어,
대충 하지 말고. 예.
블랙코스모스.
블랙 코스모스. 크, 멋있잖아.
그거?
의, 의미가 뭐죠?
그거 금방 죽는데.
보셨죠? 유퀴즈 온더 블럭 가끔 보세요.
네, 네.
네, 그런 식입니다.
네.
자, 야퀴즈 야스.
야스.
아우.
예, 또 외국 살다 오셔서 잘 엄청난 선물이 있습니다.
어떤 선물이죠?
네, 어떤 선물은 제, 제 전화번호인데, 음,
네.
야?
자, 한번 가볼게요.
내 전화번호?
예, 자, 갑니다. 삼일절은 삼월 일일이죠.
네.
현충일은 유월 육일입니다. 긴장하세요. 제헌절은 칠월 십칠일이고요. 그럼
야, 컨닝이 안 돼, 야.
광복절은 언제입니까?
마, 맞추는 거예요?
예, 어, 어려, 어렵죠.
지금 맞추는 거예요?
예, 맞추시면 됩니다.
팔월 십오일이요.
어, 정답이에요.
아, 아, 번호 주시면 되겠네.
예, <laughs> 드리면 됩니다.
아, 근데 여기 계속 뒤에
예, 누구죠? 아, 죄송합니다.
누가 계시던데.
아, 이거 남자 남편이에요. 남자친구.
남자친구.
남자친구. 아, 죄송합니다. 나가, 나가. 아이씨.
와야.
아이씨. 아이씨. 뭐 한 거야 지금?
야, 저 넥타이.
야.
넥타이 구찌 건데, 야.
어, 그니까 너 그쯤 했고 나 진짜 열심히 했거든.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왜
왜 이렇게 화났어요?
이게 아까 단단히 나야.
남자친구 남자친구가 있는지 알았으면은 여기 촬영 안 했지. 아유, 안 되겠어.
아, 그래요?
배고파졌어. 배고프다 했지.
야.
예, 자, 이번에는 초밥이야.
어디 가요, 그러면? 초밥이요?
오늘은 초밥. 예, 오늘은 오늘은 초밥에 와봤습니다. 예, 예, 예.
네. 여기 사장님 나와 계시죠?
아니 아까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아야,
안녕하세요.
예.
제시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오늘은 초밥에서 사장 역을 맡고 있는
예. 예.
네.
윤상원이라고 합니다.
예,
아,
야, 사장, 야.
아이고. 초밥 이런 거 먹고 싶다면서.
예, 초밥이요?
예, 예. 그래서 내가 초밥 하나 싸줄라 하는데.
예. 아, 맛있겠네.
야, 이야, 이야.
예, 예. 초밥을 내가, 내가 잘하거든. 어. 그래서, 그래서, 음, 잘해서. 어, 회 뭐 좋아해?
아까
잠깐만.
회 뭐 좋아해? 여기 공기가 들어가면 안 되잖아.
이거 아까 야, 발 발가락 사이요.
자, 네, 보고.
아, 저 요거 좋아합니다.
야, 야,
아, 요거, 요거, 요거.
연어, 연어.
연어, 연어.
연어, 연어야.
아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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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와사비 넣어야 되죠? 여기 와사비 넣어야죠. 맛있게 올릴게요. 네. 그래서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야, 너 누가?
가위바위보 합시다.
어?
가위바위보.
가위, 세, 세지, 가위.
계시니까 계시니까 자, 지금 제가 그 손을 못 따니까 어, 우리 삐삐가 대신 저 대신 가위바위보.
야, 사장님 전에 가요. 그냥 재밌게.
아니, 나 죄송합니다.
아이,
아니,
죄송합니다.
그냥, 아야, 걸리고 아니다.
아니, 안 헤어진 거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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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가위보.
야!
어, 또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어, 삐삐. 어, 가위바위보로 내 대신 했으면은 이것도 먹어줘야지. 자, 어, 자, 우리 삐삐 맛있게 드세요.
와야!
괜찮아. 정신 다 씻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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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먹고 제대로 먹어.
아야, 아유.
맛있게.
네.
어.
아우.
그 초밥집을 하시면서 좀 그래도 좀 보람이 있을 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자, 이제 한 끼 때우셨으니까.
뭔 소리예요? 뭔 소리예요? 지금 이 가게를 홍보하러 왔는데 때우기 뭘 때워요?
아, 그렇죠. 네.
그거 그거 편집이에요.
예, 예, 어, 깜짝 놀랐네. 뭔 소리예요? 놀라십니다. 맥주도 맛있네요.
아, 맥주는 언제 먹었어요?
나 한 잔 더 줘봐. 음. 퀴즈 내기 전에 다 먹어야지. 자, 대신에 그냥 이거 그냥 넙듭니다. 문제를 못 맞으면은 이거 다 공짜. 하지만 문제를 맞췄다! 그러면은 제가 백만 원을 드릴게요.
어, 알겠습니다.
예. 야퀴즈.
야!
어?
오케이.
어려운 거 할 거야. 자, 참치 잘하실 거 아니에요, 맞죠?
아, 네네.
예. 참치의 뱃살 부위를 도로라고 하죠.
그렇죠.
예.
네, 맞아요.
음. 여기서 문제. 내 생일은?
에?
내 생일은? 못 맞춰. 얘 팬이잖아. 어.
아, 제가 들은 것 같아서.
예.
사월 이십육 일 날 아니에요?
어. 도망가! 도망가! 야, 이 새끼야, 같이 가자. 어떻게 알았대? 찐팬이네. 찐팬이었네. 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예.
아니, 아니. 백만 원.
아, 배, 아니, 아, 아, 잠깐만 기다려봐봐요. 백만 원 뭐, 어떻게 만들어드릴.
브라더, 똑바로 해요, 똑바로.
はい、わかりました。